작업할 때 찍어놨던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지금 12과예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상이고요. 왼쪽에 있는 거는 특입니다. 15kg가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그래도 약간의 품질 차이가 있어서 저희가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박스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박스 포장이 됐고요. 요거 이제 이런 식으로 테이핑이 돼버리기 때문에 테이핑 하기 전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 이건 특이거든요. 12과. 당도 한번 측정해 볼게요. 당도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좀 그래도 알아야겠죠? 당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포장이 된 거라 빼서 아무거나. 자, 요거 한번 당도 측정해 보겠습니다. 색깔하고 보시고요. 얼마 나오는지. 자, 12.3 Brix 잘 나오네요, 당도가. 자, 11.4 Brix, 11.7 Brix, 자, 12 Brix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해볼게요. 한 개만 해봐가지고는 안 되니까 바로 옆에 있는 거. 11.5 Brix, 11.3 Brix, 10.6 Brix. 하나만 더 해볼게요. 바쁘네요, 바빠. 여기. 12.3 Brix, 12.3 Brix, 11.9 Brix. 이게 같은 크기 베어도 당도 차이가 조금씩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14개짜리 당도 측정 한번 해볼게요.